우리 충청남도에서 개최되는 세계 대백제전의 그 중요한 의의로 보거나 또 민족의 명절인 추석 연휴로 보거나 우리 모두 도민들이 행복하고 즐거운 이 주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마음이 늘 무겁습니다. 올 여름에 호우 피해와 또 최근의 그 서산 태안 우리 6개 시군 지역에 들이닥친 태풍 피해로 인해서 많은 도민 여러분들께서 아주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도는 지역의 모든 민관이 합심해서 이 태풍 피해를 극복하려고 하는 우리 주민들과 도민들의 복구 노력을 열심히 도와왔습니다. 그 과정에 대해서 현재 중간 보고 말씀을 올리고 아직도 피해 복구에 여념이 없으신 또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7호 태풍 곤파스 관련해서 9월 1일부터 2일까지 초속 46m의 강풍을 동반한 제7호 태풍 곤파스가 우리도 서부 지역을 강타했습니다. 이 곤파스에 의한 우리의 피해 규모는 9월 9일부터 14일까지 6일간 우리 도와 중앙합동조사반의 피해 조사 결과 총 피해액은 1,102억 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시설별로 보면 공공시설은 217억 원, 사유시설은 885억 원이며 시군별 피해는 가장 큰 규모는 서산, 태안, 당진 순으로 나왔습니다. 이러한 태풍 피해에 대한 복구 소요액은 총 복구액은 2,007억 원으로 잠정 조사되었습니다. 시설별 복구액을 본다면 공공시설은 363억 원의 복구 소요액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유시설은 1,644억 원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 도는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위해서 모든 피해 조사를 꼼꼼하게 시군과 함께 피해 현황을 체크했고 수집했습니다. 그래서 이 태풍 피해가 극심한 서해안 5개 시군, 서산시, 태안군, 당진군, 홍성군, 예산군에 대해서 9월 17일 내일 특별재난지역 선포가 될 전망입니다.
충청 우리 도에서는 추석을 앞두고 이번 피해로 생계가 막막한 서민생활의 조기 안정을 위해서 긴급 지원 대책을 수립했습니다. 주택피해 470세대에 대하여 22억 원의 주택피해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생계 지원은 2858세대에 대해서 29억 원, 그래서 주택피해 및 생계지원 51억 원을 긴급 생활안정자금으로 9월 17일까지 지급 완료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피해 지역 복구 지원을 위해 9월 2일부터 현재까지 5만 7천여 명의 대민 지원을 실시했습니다. 앞으로 9월 17일까지 매일 약 2,200여 명의 군 병력과 예비군 등을 피해가 극심한 서산과 태안 지역에 집중적으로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의에 찬 우리 도민들의 생활 안정을 조기에 지원할 수 있도록 도가 모든 역량을 다해서 우리 고통에 처한 우리 도민들의 그 현실에 우리 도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말씀을 올리고요. 더 자세한 말씀은 우리 해당 시국장님들이 추후에 좀 설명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했으면 합니다. 한 가지 안타까운 일은 지금 특별재난지역 선포의 여부와 상관없이 개인의 사설 피해 지역에 대한 정부 지원의 내용은 사실 똑같습니다. 특별재난지역이 선포된다고 해서 이 개인의 그 사유재산 시설에 대한 지원금이 늘어나거나 하는 정책은 없습니다. 특별재난지역 선포의 의미는 지방재정의 피해 규모로 봤을 때 지방재정에서 다 공공시설과 공공재산의 복구에 지방정부 차원의 대응이 어렵다고 판단되어서 국가가 조금 더 많은 재정적 지원을 할 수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와 관련되어서 우리 도에서 이번에 사유재산 시설에 피해를 입은 도민들께 가장 실효적인 제도적 대책이 무엇이 있을지 더 적극적으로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정부의 재원과 재정을 통해서 천재지변과 자연재해로 고통을 받는 대한민국 국민과 도민들에게 좀 더 효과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길이 어디 있겠는가를 첫 번째로 찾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존의 재정 지원이 가지고 있는 비현실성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재원과 제도적 접근이 가능한지 검토해 보겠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는 각종 보험제도와 개인의 평상시 재해를 대비하는 보험제도의 강화를 위해서 도가 좀 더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는 이런 방향으로 이번의 사유재산 피해를 본 주민들에 대한 이후의 개선책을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